온라인으로는 음, 질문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여기 현장에서 질문을 한번 받아볼까 합니다. 예, 여기까지 오셔서 몇 시간 동안 들으시느라고 많이 힘드셨죠? 그래도 난 오늘 여기에서 꼭 질문을, 이 질문은 해결해야 되겠다 하시는 분 손 들어주시면 진행요원께서 가서 마이크를 주실 거예요. 질문해 주시겠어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그 송파구에서 독서 동아리를 지금 사 년차 진행 리더로 진행하고 있는 문태영이라고 합니다. 오늘 강연을 주-, 들으면서 저기 전주에서 또 저기 제주도에서 이렇게 오셔서 실천적인 독서에 대한 그리고 또 사례 발표까지 주셔서 되게 공감이 좀 많이 됐습니다. 최근에 제가 그 경험한 걸 토대로 질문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오늘 독서에 대해서 말씀을 주시고 공동체에 대해서 말씀을 많이 주셨잖아요. 근데 제가 최근에 좀 불편한 부분이 있어서 그에 대한 부분을 좀 여쭙고자 합니다. 어, 어떤 모임, 어떤 모임이 있었고 그 모임에서 이제 회의 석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의 나름대로의 의견을 발표를 했는데 그 의견에 대한 공감을 주셨어요. 근데 나중에 듣고 보니까 그게 본인의 생각으로 공감을 한 게 아니라 내 편이었기 때문에 공감을 주셨다고 했어요. 그래서 어? 이게 뭐지? 내 편이라서 내 의견에 조-, 공감했다라는 거는 굉장히 불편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그때 딱 생각을 한 게 공동체, 집단, 네 편, 내 편. 굉장히 뭔가 괴리가 있는데 이거를 우리는 어떻게 서로 명명하고 있고 어떻게 서로 생각하고 있는지를 굉장히 궁금해서 한 분 한 분 여쭤봤는데 누구도 한, 누구도 명확하게 답변을 주신 분이 없었거든요. 근데 제가 오늘 강연을 들으면서 하승우 선생님이신가요? 어, 공동체란 타자의, 타자를 대변했을 때 그 집, 그 집단의 공동체가, 공동체가 나온다. 그죠? 그래서 이 개인 우리 집단의 이익이 되는 게 아니라 그 약 타자, 타자라고 하면 저는 이제 어떻게 이해를 했냐면 약자라고 생각을 해요. 태, 우리가 약자는 본인 스스로 이야기를 내지 못하지 않습니까? 그런 약자를 우리가 대변해주는 그런 공동체가 건강한 공동체라고 생각을 강연을 들으면서 생각을 하게 됐고, 나름대로 약간의 그런 팁 답을 얻긴 했는데 조금 더 좀 부연 설명을 해줬으면 감사하고요. 하나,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 어, 저희가 독서를 할 때 저도 이제 리더로서 이렇게 운영을 하다 보니까 모임에서 되게 불편한, 아까 말씀하신 대로 불편한 질문들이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근데 우리는, 우리 세대는 정말 토론 문화가 발전돼 있지 않고 나와 생각이 다르면 기분이 감정이 상해버리잖아요. 그래서 저도 요즘 계속 고민해내는 게 불편한 감정이 일어났을 때, 나와 다른 생각이 일어났을 때 내가 그걸 어떻게 마주하고 내 스스로가 편해야지만이 그거를 갖다 분위기를 주도할 수가 있는데 저 스스로, 스스로도 그런 부분이 굉장히 미약하고 좀 안 좋아서 좀 더 나름대로 깊이 고민하고 이제 그러는 상황인데, 방금 질문 드린 내용은 그런 공동체, 집단, 네 편, 내 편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예, 선생님께서 답변을 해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아, 질문이 네. 어렵네요. 그러니까 뭐 말씀하신 대로 그러니까 쉽지 않은 부분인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또 사실 내 편이라고 하는 것도 되게 제가 볼 때는 모호한 이야기도 하거든요. 뭐 어떤 면에서는 내 편이 또 어떤 면에서는 되게 다를 거고요. 그러니까 아마 그분이 그렇게 얘기하신 거는 어, 책을 안 읽으셔서 <laughs> 그럴 수도 있을 것 같고 <laughs> 또 한편에는 어, 아마 그러니까 우리가 많이 모임을 할 때 우리는 요즘 보면 그때 한국 사회가 토론을 약간 익숙해지면서 약간 생긴 문화가 돌아가면서 말하기지 않습니까? 근데 요즘 저는 보면 그런 것도 보면 어쨌든 어, 그러니까 사람이 자기가 이런 말을 꺼내도 안전하다라고 느낄 때 보통 말을 할 수 있는데 결국 안전하다고 느끼지 않으면 그냥 보통 어떻게 하냐면 다른 사람 말 동의해 버리거든요. 저도 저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사실 그렇게 되면 이제 그 경험이 계속 쌓이면 결국 이제 그분은 아, 여기서 내가 별로 말할 게 별로 없구나라고 생각하면 이제 모임이 자연스럽게 안 나오게 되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이제 그 모임이 어, 그 사람이 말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 근데 저는 어쨌든 가장 기본적인 거는 그러니까 우리가 불편한 이야기를 보통 이렇게 항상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할 때 바로 그러니까 센 사람이 아니면 보통은 불편한 이야기는 되게 조심스럽게 꺼내게 되고, 조심스러운 이유는 이제 그러면서 시간을 자꾸 끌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 본심은 얘기하지 못한 채 <laughs> 주변을 맴도는 얘기를 계속 하게 되는데, 그럼 보통 이제 그러면 그 이야기를 결국 시간을 충분히 줘야지 이분은 결국 나중에야 자기가 진짜 하고 싶었던 말을 이제 꺼내게 되는데, 보통 모임은 이제 시간이 정해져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마음이 쫓기다 보면 결국 이제 다른 사람들은 이제 그러니까 이분도 자꾸 내가 모임에 방해가 되나 이런 생각도 하게 되고, 그러다 보면 이제 결국 이야기가 멈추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럴 때 약간 저는 어, 모임을 이끄시는 분이 계시다면 어찌 보면 어, 그 말을 할 수 있는 게 해도 괜찮다라고 하는 메시지를 사실 저는 계속 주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고요. 그다음에 어쨌든 그 어, 다른 분들한테도 사실 그러니까 저는 결국 우리가 많이 말할 경청이라고 하는 건 그냥 아무 말이나 하세요가 이게 아니라 사실은 그 사람의 말을 우리가 끌어낼 수 있도록 결국 맞장구를 쳐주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나도 나도 그랬는데라는 말이 한 분이라도 해주면 사실 그분이 그 말을 꺼내기가 되게 쉬운 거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좀 뭔가 대화, 그러니까 말을 할 수 있는, 그리고 안전하게 들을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주면 조금은 그런 문제들이 되고, 사실 저는 또 사실 제가 경험하면 또 사실은 그분이 자기 경험이라고 생각해서 되게 조심스럽게 말했는데 막상 말하고는 다른 분들도 막 나도 비슷한 경험이 있는데 이런 얘기 나오면서 사실 되게 아까 소위 말 선생님 말씀하신 네 편 내 편이 그때 약간 깨지고, 아 사실 비슷한 경험이 있는데 우리가 서로 말을 못해서 그냥 속으로만 다 생각하니까 다 이랬구나라고 하는 약간 그런 공통의 경험에 도달한 적도 있어서, 그래서 오히려 저는 좀 어, 사람들이 안전하게 자기 이야기를, 자기가 읽은 텍스트에 대해서 안전하게 이야기를 할 수 있는 분위기와 또 그 말을 끌어낼 수 있는 약간의 맞장구와 약간 그런 마중물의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게 좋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음.
네.
네. 맞장구와 예. <laughs> 아셨죠, 선생님? 아, 예. 그리고 선생님께서 여기 와서 공동체에 대해 어, 이제 어떤 답을 찾으신 것 같다고 해서 되게 기쁩니다. 그리고 여기 온라인으로 보면 또 어떤 질문이 있냐면 이제 게- 아까 오혜자 관장님께서 얘기하셨죠. 사회 변혁의 시작은 개인의 자각이다. 그래, 개인이 자각을 하셨답니다. 그래서 독서 동아리를 만들고 싶으시대요. 그런데 독서 동아리 어떻게 쉽게 만들 수 있을지 그게 궁금하다고 얘기를 하시거든요. 선생님들은 독서 동아리 어떻게 시작하셨어요? 어, 지목을 해야지 말씀해 주실 것 같네요. 예, 강성혜 관장님.
예, 저희 이제 제가 속한 숲속 도서관은 이제 한 팔, 만 팔 년이 됐습니다. 그리고 활발하게 이제 움직이는 독서 동아리가 한 세 개 정도 있는데 그 중에 두 개를 제가 같이 하고 있습니다. 처음엔 독서 동아리 모집 공고를 계속 냈는데 아, 소식이 없었습니다. <laughs> 근데 최근에는 그 밴드를 통해서 한 육 년 차 된 동아리, 사 년 차 된 동아리가 지속적으로 독서 동아리 활동을 올리고 책을 올리고 하니까 이제 관심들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뭐 남자분들도 전화 문의가 와서 어떻게 할 수 있느냐 그러는데 또 이게 모두가 여성이고 <laughs> 오전 시간이고 뭐 이러니까 이제 꺼려져서 내년에 그 몇몇 남성분들과 함께 그 남자분들의 독서 동아리를 이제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 시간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참 한두 사람만 있으면은 일단 그 한 두세 사람만 모여도 일단 시작을 하고 나면은 음, 나도 들어와도 되느냐고 이렇게 조심스럽게 다가오는 사람들이 생기거든요. 음, 그렇게 시작됐을 때 어, 한두 해를 거치다 보면 좀 다섯 명도 되고 일곱 명도 되고 저희 뭐, 아, 지금은 저희가 모이는 동아리가 아홉 명, 여덟 명 이렇게 모이는 동아리거든요.
음, 이 주에 한 번씩 책을 읽고 도서관 밴드에다가 어, 그 자, 각자 느낀 거를 한 줄 톡을 다 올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동아리는 돌아가면서 독서 후기를 이제 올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분은 되게 짧게 올리기도 하고요. 어떤 분은 되게 길게 올리기도 하고요. 한 줄 톡은 서로의 톡을 바라보면서 어, 가-, 되게 공감하기도 하고 막 엄지척 여러 개 올라가는 것도 있고요. 어, 그리고 도서관에 와서 아, 밴드 잘 보고 있다. 어, 그리고 도서관에 오시는 분들 중에 독서 동아리가 읽었던 책만 대출해 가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굳이 말하지 않아도 관심은 있지만 제가 말을 잘 못해서 뭐 이렇게 표현을 하시는데, 저는 그런 분들이 언젠가는 독서 동아리를 할 수 있는 분들이라고 여겨집니다.
음. 음.
그러니까 좀 기다리고 좀 있-, 그러면은 사람들이 찾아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일단 시작을 하라. 예, 그 얘기로 듣겠습니다. 또 현장에 계신 분 중에서 혹시 질문 있으시면 손 한번 들어주시겠어요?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 광주 태촌에서 어, 그 독서와 글쓰기 수업을 하고 있는 예, 안세정이라고 하는데요. 어, 작은 마을에서 살고 있어서 이웃들과 좀 밀접하기도 하지만 오히려 좀 더 동떨어진 그런 면도 있기도 한데 어, 동네 매거진을 좀 만들어 보고 싶거든요. 그래서 하승우 선생님께서 아까 그 발행하시는 그런 이야기 해주셔가지고 <laughs> 네, 그런 과정의 이야기가 궁금해요.
제가 발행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가르치는 청소년 아이 또는 청년들 아니면 성인들과 함께 이 마을 안에 어떤 그런 가치들을 어떻게 어, 그런 걸 통해서 만들어갈 수 있을까. 기록되고 그다음에 아까 말씀하셨듯이 어, 삶이 활자될 때 더 의미가 있다고 하셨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디테일하게 어떻게 운영하면 좋다 또는 그것이 어떤 가치로 파생된다 이런 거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거는 저희 동네 아까 잠시 보여드린 어, 지역문화 창작 공간인 고래실로 연락을 하시면 <laughs> 그러니까 아, 그 고래실이 옥천신문사랑 이제 대전에서 잡지를 만드시는 쪽이랑 같이 힘을 합쳐가지고 이제 일종의 이제 지역 잡지를 만들자라고 하면서 이제 월간 옥이래를 발행하기 시작하신 거였거든요. 그래서 아주 실무적이고 준비하는 그런 고민들을 아마 한번 네, 직접 문의를 하시고 저희 둔벙에 찾아와서 편안한 공간의 카페니까요. 청소년들도 또 주말에는 청소년들이 자립 카페를 운영을 합니다. 그래서 직접 한번 얘기를 나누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사실 이제 저는 약간 이제 그냥 구독자, 애독자 입장에서만 말씀을 드리면, 그러니까 이게 이, 처음에는 말처럼 쉽지는 않은 것 같고요. 왜냐하면 정말 많은 이야기가 있는데 결국 그러니까 옥천에 월간 옥에 가능했던 거는 옥천 신문사라고 하는 곳이 거의 이십 년 이상 이렇게 지역을 샅샅이 이제 망을 다져 놓으니까 결국 이런 거는 누구 얘기를 들으면 좋겠다 이런 것들이 이제 중간중간에 계속 나오고, 사실 거기 편집국장님도 신문사에서 이제 이렇게 자리를 옮기신 분들이니까 이쪽 네트워크가 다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네트워크가 없으면 사실은, 왜냐하면 주민들 인터뷰해도 모든 주민분들이 흔쾌히 인터뷰해 주시지는 않거든요. 예, 왜냐하면 자기 이야기를 어쨌든 공개화시키는 거라서. 그럼 결국 그분들한테 그런 얘기를 해도 괜찮고, 어, 이런 게 사실은 비슷한 동네 지역의 삶에 하려면 결국 이제 누군가가 한번 해라 이렇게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laughs> 그거는 사실 이제 그동안 쌓여왔던 약간 관계 거라서. 근데 아마 제가 알기로는 태촌도 뭐 그런 좀 마을의 역사가 있는 곳이라서 아마 그런 관계들을 기반해서 이야기를 만들어 나가시면은 좋지 않을까 싶고, 네, 실무적인 거는 저희 박누리 국장님이 가장 잘 알고 계십니다. 네, 한번 연락해 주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리고 그 질문에 대한 답변은 여기 계신 오혜자 관장님께서 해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관장님, 마을에서 기록을 하시잖아요. 그 기록이 어땠는지, 어떻게 시작하셨는지 좀 얘기해 주세요.
아, 그거 잠깐 얘기해야겠네요. 네. 저희가 마을에서 작은 도서관을 시작한 지가 올해로 이십사 년 차가 돼요. 그래서 시간적으로는 굉장히 많은 우여곡절도 있었고 다양한 활동도 있었고 거쳐간 사람도 많았고 그래서 뭔가 기록으로 남기는 게 좀 필요하겠다는 생각은 계속 갖고 있었는데 그걸 뭉뚱그려서 다 모으자니 이 사람도 안 읽을 것 같고 저 사람도 안 읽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좀 시간을 보내고 있다가 코로나 상황이 닥쳐서 활동이 좀 줄어들고 또 어, 지역에 또 그런 기록과 글쓰기에 대한 관심이 또 이제 높아진 사업들이 있어가지고 저희가 삼 년 차 어, 기록 활동을 좀 하고 있어요. 근데 그거는 이제 매거진의 형태는 아니고, 그러니까 무엇을 기록할까를 가지고 고민을 삼 년 차 이어온 거죠. 그러니까 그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쭉 무엇을 기록할까가 처음에 딱 나오는 건 제일 먼저 떠오르는 생각은 지나간 것들 중에서 <laughs> 기록하고 싶은 것들을 찾자라는 이제 뒤돌아보기이거든요. 기억나는 것 중에서 무엇을 기록할까를 꺼내보자라는 과거를 기록하는 것이 제일 먼저 떠오르는데, 어, 그 중에서 몇 가지를 첫 번째 해에 좀 이렇게 뽑아서 인터뷰도 하고 뭐 그 자료도 모으고 하면서 어, 그 많은 것들 중에 어떤 걸 담을까가 이제 고민이었다면, 두 번째는 야, 기록을 하는데도 좀 기술도 <laughs> 필요하고 어, 뭔가 인터뷰하는데 그거 뭐 다 녹취하고 하려니 너무 힘이 드는데 그것도 뭔가 방법도 익혀야 될 것 같고 또 너무 무례하지 않게 하는 어떤 그 좀 태도도 있어야 될 것 같고 이런 기록을 하는 활동가로서의 자질과 자세가 좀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조금 연습해보는 시간과 그것을 좀 소장할 수 있는 공간에 대한 고민 뭐 이런 것들을 좀 두 번째 해는 했던 것 같고요. 그 과-, 올해 한 활동이 작년에 재작년에 했던 거에 이어서 아, 작년 기록 연습을 좀 해봤으니까 이제 실전이다 뭐 이래서 어, 실전의 마을이나 또, 어, 실제 가까운 사람들의 이야기를 좀 들어보고 기록으로 남겨보자. 무엇을 할까 하다가 세 가지 골랐는데 하나는 어, 모임으로서 오래도록 지역에서 활동을 해왔던 작은 소모임 하나, 또 가족 단위로 이야기거리가 있는 막 이렇게 좌충우돌 막 이, 어느 가족은 시끄러 그 집은 막 이런 <laughs> 이야기가 있는 가족 하나, 또 도서관의 봉사활동을 하시는 이제 지역과 결합된 그 사회적 지원 활동을 하시는 어, 마을 어르신 여섯 분, 이렇게 마을 어르신, 어, 가족 모임 이렇게 선정을 했어요. 그거는 이유가 있어요. 그 어, 많, 많은 개인과 어떤 업적을 가지신 분들이 <laughs> 아니라 보통은 지역에 오래 사셨거나 유지시거나 또 이장님과 또 마을에 인물이 난 집안 뭐 이런 <laughs> 얘기들을, 마을의 유적 이런 얘기들을 하기가 쉬운데, 어, 그 이야기는 그냥 역사, 지역 역사 연구소나 주민센터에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 저희 <laughs> 저희는 어, 모임의 이야기도 궁금했고 그것을 하면서 어떤 자기 개인의 변화가 있었는지에 대해서 공유하고 싶었던 거죠. 그리고 가족 이야기도 누구나 또, 어, 그 가족 이야기를 기록하고 전시를 또 해보니까 다 보고 와서 나오면서는 다 자기 얘기를 하더라고요. 우리 가족은 형제가 여섯이었다오? 막 이러면서 <laughs> 열둘도 있어? 막 이러는데 다둥이 가족을 기록했거든요.
어.
그러니까 형제 간에 뭐 또 그 아이가 성장해서 이제 어 집, 집, 집을 떠나고 지역을 떠날 것에 대한 걱정 뭐 이런저런 이야기들이 다 자기 이야기로 돌아와서 결국은 우리 이야기를 기록으로, 지금을 기록으로 남겨보자. 이것이 이제 어 오늘의 이야기, 오늘의 지금 시간을 귀하게 여기는 연습부터 먼저 해야겠다.
음.
이렇게 했던 건데요. 거기 어르신들도 직접 아, 어제 일도 기억 안 나. 아까 잠깐 말씀드렸지만 <laughs> 네, 최근의 일 잘 기억 안 나잖아요.
음.
옛날 얘기만 자꾸 하시잖아요.
음.
그래서 어, 지난주에 있었던 일을 한두 가지 그, 어, 일기장에 그림 일기로 이렇게 그려갖고 오셔서 와서 이야기하기. 그래서 그리는 동안 어, 다 한마디씩 하시는 게, 아유, 우리 주변에 그런 게 있었네. 내 옆에 이런 게 있었네. 좀 자세히 보게 됐는데 그 자세히 보게 되니까 안 보이던 것이 보이는 게, 그렇게 오래 살았는데 난 그동안 뭐 보고 살았나 뭐 이런 이제 하소연 겸 아, 자세히 보니까 어느 시인의 이야기가 아니더라도 보이더라는 개인의 경험을 어, 우리 주변에서 각각의 동아리가 그런 어, 시선을 두르면 훨씬 더 공간 구석구석들이 왜 이렇게 스포트라이트가 비춰지고 환해지잖아요. 이렇게 보는 눈이 있으면 거기가 좀 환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어르신들이 자기의 일상을 기억하고 기록으로 남기는 연습, 이렇게 세 꼭지로 했는데 올해 그렇게 활동해 보니까 저 모르겠어요.
음.
저희는 그게 어, 지금 이렇게 하는 방식이 지금까지 내년 다음을 위해서 뭔가 준비하진 않았는데 올해 한 활동이 음, 괜찮다, 맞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의 시간을 잘 기억하고 기록으로 한 줄 남겨놓고 여기서부터 시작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답변이 좀 되셨나요? 초롱이네 도서관에 가면 기록을 한 걸 북큐레이션처럼 큐레이션 하는 데가 있어요. 그래서 꼭 한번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쉽게도 아쉬우시죠? 어느덧 오늘의 대화를 마무리할 시간이 됐습니다. 이공이이 사회적 독서 콘퍼런스 어떠셨나요? 오늘 함께하신 출연자분들의 소감을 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시작은 강성혜 관장님부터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여기를 딱 봤을 때 강성혜 관장님 화이팅! 이라고 어떤 분이 올려주셨어요. 선생님 오늘 어떠셨나요?
어느 분인지는 모르겠지만 그 화이팅의 기운을 받아서 <laughs> 예, 저도 많이 배우고 가는 그런 의미 있는 시간이었고요. 어, 그러니까 동천마을에서 그리고 뭐 저만 우리 가까운 사람들끼리만 맨날 이런 고민을 하는 줄 알았는데 전국에서 이렇게 독서 동아리와 또 마을 공동체에서 또 각자의 자리에서 비슷한 고민을 안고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구나. 다 동지를 얻어가는 <laughs> 느낌? 예. 그러니까 각자의 자리에서 다 열심히 하면 서로에게 시너지 효과를 내서 어, 보다 더 잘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저 개인적으로도 되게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욱 팀장님 어떠셨어요?
어, 오늘 그 독서 동아리 활성화 사업들을 사례 중심으로 말씀드렸었는데요. 전주는 또 한 가지 정책 사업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어, 전주 책사랑 포인트 책쿵 이십 사업인데 어, 전주 시민들이 저희 도서관과 협약 맺은 사십이 개 지역 서점이 있는데 그곳에서 도서를 구입하면 이십 퍼센트를 즉시 할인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도서관에서 책을 대출하고 반납하시면 권당 오십 원씩 포인트가 적립이 돼서 어떤 분은 십 원 한 장 안 드리고 동네 책방을 이용해서 책을 구매하시는 분도 계시거든요.
사실 독서 동아리 활동하시면서 도서 구입에 따른 경제적 부담이 많이 든다고 하시는데 그 동아리 대표가 그 회원들의 책을 단체 구매를 하십니다. 그러면 상당한 이득이 되겠죠. 그래서 저희가 작게나마 그래도 독서 동아리나 지역서점, 출판사를 위해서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도 들고 있고 앞으로도 많은 정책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현장 활동가님들 말씀 들어보니까 지금도 현재 많은 국가나 지자체, 지자체에서는 많은 그 독서 동아리 활성화를 위해서 지원 사업을 하고 있지만 그래도 많은 부분들이 아직은 좀 아쉬운 부분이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저희 지자체에서도 많은 관심과 그, 그 지원을 아끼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오정심 선생님 제주에서 오셨는데요. 어, 멀리서 오셨죠? 박수 한번 더 드릴까요?
아유, 어쩜 좋아.
네, 선생님 오늘 어떠셨나요?
어, 개인적으로 독서의 지평을 넓혔고요. 아까 선생님께서 동지라고도 하셨잖아요. 저도 이제 오늘 나오신 분들과 앞에 계신 분들을 동지로 얻었습니다. 혼자 하는 실천적 독서가 아니라 주변에서 널리 알리고 함께 할 수 있는 제가 어떤 방법을 모색하고 그럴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하는 꿈을 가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전주시가 하는 정말 저는 오늘 관내에서 하는 이렇게 상세한 얘기를 들을 거란 예상을 못했거든요. 저도 희망을 갖고 가서 관하고 협력을 잘 해볼 생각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자, 드디어 이병 선생님.
네.
네, 소감 한번 얘기해 주시겠어요?
네. 어, 여기 자리가 계속 똑같이 예, 동지를 얻는다는 말씀하셨는데 어쨌든 발견의 자리인 것 같아요. 네. 어, 비슷한 고민 가지고 같은 노력하시는 분들이 이만큼 계시다라는데 어, 발견의 자리가 너무 뜻깊었고요. 분명히 하시고 계신 운영하시고 계신 모임들이 각자 자리에서 어, 주변 동료들도 발견한 자리를 만들고 계실 거라고 믿고요. 어, 그래서 앞으로도 어, 각자 그리고 여기 계신 분들과 함께 또 이런 자리 많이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즐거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오혜자 관장님.
네. 아까 여기 처음 와서 어, 온라인으로만 보다가 이렇게 실제로 보게 만나게 된다고 막 손뼉을 마주치고 엄청 좋아하시더라고요. 온라인으로 봤으면 본 거 아닌가. <laughs> 뭐 지금 이제 또 만나서 엄청 반가워하셔가지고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온라인으로도 만나시고 대면으로도 또 어, 만나서 많이 교감하시고 소통하시고 그래서 이렇게 기쁘면 만나니까 어찌나 기뻐하시는지 제가 깜짝 놀랐어요. 그렇게 좋아? <laughs> 책 하시는 분 만났는데 뭐 이런 생각이 들어서 많이 나를 알고 또 내 얘기를 들어주었던 그분들이 어디 나가서도 또 둘 바꿀 수 없는 다 소중한 귀한 사람들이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네, 어, 이렇게 정기적으로 또 만나고 또 각자 생활 또 하시다가 매년 이 자리에서 이렇게 예, 또 온 세상 독서 동아리들 <laughs> 다 만날 수 있는 그런 시간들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반가웠습니다.
네, 선생님.
아, 네. 사실 저도 어쨌든 코로나 오고 이후에 어쨌든 모임도 되게 힘들고 저희 아들의 사춘기도 같이 와서 <laughs> 산도 힘들고 해서 <laughs> 동아리 어쨌든 책 읽는 모임을 그동안 잘 못했다가 이제 다시 최근에 이제 아 다시 해봐야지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또 생각은 했지만 또 아 또 어 쉽지 않은 길이란 걸 또 알고 있으니까 또 이제 뭐 이런저런 고민이 많았는데요. 오늘 여기 계신 분들이 아까 좋은 기운들 나눠주셔가지고 내년에 좀 저도 재밌는 모임들을 많이 만들어 볼까 이런 이제 좀 힘을 얻게 됐습니다. 네, 만나서 반가웠고요. 네, 어쨌든 좋은 힘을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 콘퍼런스 어떠셨는지 묻는 설문조사 링크가 예, 지금 실시간 채팅으로 올라갔습니다. 다들 확인하시고요. 참여해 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오십 명에게 삼만 원의 온라인 문화 상품권을 드린다고 합니다. 예, 선물이 좋죠. 예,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그리고 오늘 조금 쌀쌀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왔을 때 좀 하늘도 좀 흐리고 그래서 너무 가라앉지 않을까 걱정을 했었는데, 어, 선생님들의 열기로 아주 푸근한 예, 하루를 보는 것 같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리고 내년 이공이삼 사회적 독서 콘퍼런스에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